오, 대박. 홀로 넣었어, 홀로. 이거 응원가 퀴즈 할까?
롯데야?
삼성. 나 갑자기 내가 응원가 생각이 안 나. 이 선수. 아, 뭐였더라? 기아의 안방마님 김태군 선수 나왔습니다.
안판만이. 네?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마. 아, 네가 베베 안에 갇혔고 이재현 응원가 막 생각나잖아. 패스. 삼성의 김영우 선수 나왔습니다.
뭐였더라?
그러니까 너 맨날 부르잖아.
뭔가 영웅 안 나네.
아, 답답한데? 안빵마님이라고, 앙팡이 아니고 저거 이제 포수를 이제 한국어로 그렇게 불러. 히어로, 아, 히어로.
삼
삼성 히어로 두두두둔 뜬뜬뜬 날려라. 우와, 나왔습니다. 클로버가 나왔어, 클로버. 이거 응원 퀴즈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되게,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응원. 오, 최강 삼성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날려라.
영우 날려라.
역시 이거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잖아.
너무 답답해, 답답해. 뭐지 이게? 아, 너무 답답했네 지금 마음이.
아, めっちゃすっきりした。
너가 자꾸 빼빼빼빼 그러니까 이거밖에 다.
근데 나도 이걸 자꾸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도 안 나와.
야, 노래방에서도 불렀는데.
와, 42개를 깠는데 롯데가 2개밖에 없다고?
개오반데? 우리 이거 기억날 수 있어?
이게 LG의 승리를 위해.
아, 어. 무적 LG의 승리를 위해 나나나나나나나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클로버 홍창기 선수 나왔습니다. 와.